젊음의 명약, 불로장수의 식품. 오늘의 영상의 주인공 참깨는 다량의 불포화 지방산과 셀레늄을 함유해 항산화 효능을 넘어 궁극적으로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를 갖고 있어 대표적인 장수식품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놀랍게도 참깨는 아주 작지만 20% 이상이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어 참깨를 잘 챙겨 드시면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빠지고 팔다리 근력이 떨어지는 것을 예방해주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따라서 옛말에는 참깨를 석 달 정도 먹으면 몸에 윤기가 돌고 반년을 먹으면 모든 병이 사라질 뿐만 아니라 계속 복용하면 하얀 머리와 수염이 검어지고 다리에 힘이 생기며 눈이 밝아지니 신선이 먹는 음식 중에서도 최상이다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인간에게 좋은 참깨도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즉, 이렇게 좋은 참깨에도 무작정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참깨와 최악의 궁합인 두 가지와 올바르게 먹는 방법, 그리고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닥터 박선생 채널은 우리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위해 열심히 연구하고 조사했으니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방앗간에서 참깨를 볶아 참기름을 내리는 냄새는 상상만 해도 정말 고소합니다. 나물과 참기름을 조물조물 묻혀 반찬으로 내기도 하고 각종 요리 시 마지막 장식으로 참깨를 솔솔 뿌려 먹기도 하는 등 우리 한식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식재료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맛도 건강에도 좋은 참깨와 최악의 궁합인 첫 번째 식품은 바로 소금입니다. 소고기를 구워 드실 때 많은 사람들이 소금에 참기름을 넣은 참기름장에 찍어 드시는데요. 이것은 혈관 건강에 최악의 궁합입니다. 참깨 속의 비타민 E와 리그난 성분은 혈관 자체를 튼튼하게 해주고 완벽한 혈관 청소를 합니다. 또 혈압을 낮춰서 안정시켜주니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관리와 예방을 위해서 참깨를 꼭 챙겨 드셔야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참깨와 참기름이 깨끗하게 혈관을 청소했는데 소금과 함께 드시게 되면 소금 속 나트륨이 혈압을 딱 올려버리고 혈관을 팽창시켜 심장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게다가 참기름장에 소금을 가득 함께 드시면 자극적인 짠맛이 음식의 맛을 좋게 하고 미각을 마비시켜 포만감을 느끼지 못하게 해 과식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참깨와 최악의 궁합은 바로 햄버거와 같은 고열량 음식입니다. 이렇게 좋은 참깨에 딱 하나의 단점이 있으니 바로 열량이 높다는 것입니다. 참깨는 100g당 거의 600칼로리에 달할 정도로 고열량이라 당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참깨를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참깨를 많이 뿌리면 얼마나 뿌릴까 싶지만 사실 모든 반찬에 참깨와 참기름을 뿌리고 떡이나 떡으로 만든 음식을 드시게 되면 생각지도 못하게 하루에 많은 양을 드시게 되는데요. 칼로리 자체도 문제지만 참깨의 오메가6 기름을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 오히려 혈관에 염증을 만들고 위벽장에 무리를 줄 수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참깨의 껍질은 딱딱해 장 속에서 산화되면서 오히려 소화장애까지 유발할 수 있으니 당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참깨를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참깨와 참기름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종종 참기름으로 찌는 과정에서 해로운 기름으로 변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일단 참기름을 내리는 방법을 보시면 참깨를 고온의 열에 달달 볶다 보면 참깨 색이 검게 변하고 특유의 고소한 향이 나게 됩니다. 그 다음 잘 볶은 참깨에 센 압력을 가해서 참기름을 짜게 되는데요. 더 오랜 시간 참깨를 볶아서 참깨의 색이 검으면 검을수록 더 많은 참기름이 나오고 고소한 풍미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고온에서 계속 볶게 되면 참깨의 비타민이나 좋은 성분들이 손실되는 것은 둘째치고 가장 심각한 문제는 1급 발암 물질인 벤조피렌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벤조피렌은 국제암연구소에서 각종 암과 뇌 손상, 그리고 내분비계 장애를 일으키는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할 정도로 정말 위험한 성분인데요. 따라서 참기름은 가격이 비싸지만 저온에서 참깨를 볶아 압착한 색이 연하고 향이 덜 고소한 참기름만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참깨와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들기름입니다.
먼저 불포화 지방산이 건강에 좋다는 것은 이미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3와 오메가6는 몸속에서 혈압을 조절하고 위액을 분비시켜 건강을 책임질 뿐만 아니라 숙면을 취하실 수 있도록 수면 주기를 조절해주기 때문에 우리 몸에 필수적인 것이죠. 하지만 비율이 가장 핵심입니다. 오메가3를 훨씬 더 많이 드셔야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참깨에는 오메가3가 없고 오메가6만 있어 이 점이 참깨의 가장 큰 단점입니다. 이 단점을 보완하는 식사법이 참기름과 들기름을 섞어서 보관하셨다가 드시는 겁니다. 들기름에 가득한 오메가3가 참기름의 단점을 딱 보완해주고 심지어 참기름의 뇌건강 효능과 젊음의 항산화 효과를 최고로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아주 최상의 찰떡궁합입니다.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참깨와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바로 양배추입니다. 양배추가 암 예방에 좋다는 사실은 이미 모든 사람들이 잘 알고 계시지요. 그렇다면 혹시 참깨가 최고의 항암 음식이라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차세대 항암제로 연구 중인 양배추의 설포라판 성분이 참깨 속에 리그난과 함께하면 기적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 암세포와 싸우는 것은 물론이고 면역력을 쑥쑥 높여줘 각종 바이러스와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 양배추 샐러드에 참깨 소스를 뿌려 드셔도 좋고 아침 공복에 드시는 양배추 해독 주스에 참깨를 조금 넣어서 함께 갈아주셔도 참 좋으니 꼭 챙겨 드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참깨와 최고의 궁합인 세 번째 음식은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건강에 훌륭한 효능이 가득하지만 옥살산이 많아 몸속에 결석을 유발하니 신장이 약한 분들이 특히 주의해서 드셔야 하는 채소인데 이 걱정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비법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참깨입니다. 참깨 속 리신이 몸에 결석이 생기는 것 자체를 막아주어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문제없이 참깨와 시금치 효능 두 가지를 챙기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시금치가 두뇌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치매 예방 식단에 꼭 들어가는 채소인데 뇌신경세포가 서로 빠르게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해주는데 바로 이때 참깨를 드시면 기억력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참깨 속에는 기억을 저장하고 두뇌의 세포를 젊게 해주는 레시틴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또 시금치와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꼭 시금치나물에 참기름과 깨소금을 뿌려서 함께 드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참깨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두 가지와 올바르게 먹는 방법, 그리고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참깨와 참기름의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조리해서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